발이 아파서 오셨죠?
네네네.
예, 어느 쪽 발이 어떻게 아프시죠?
그 왼쪽 발 통증이고 그 병원에서 골절 수술했을 때는 중족골 골절이라고
어디예요, 위치가?
정확히 이 부분.
거기에 이제 수술 지금 이제 핀 박았다가 핀 뽑으신 거예요, 그죠?
네네. 네네.
그게 언제쯤이죠?
이게 핀 고정 수술을 그 작년 21년 5월에 했고요.
예.
그 고정했던 핀을 다시 빼는 수술은 작년 21월 11월에 했어요.
아, 11월에. 그러니까 딱 한 1년 1개월 정도 된 거예요. 지금 12월이니까, 그죠?
네, 그 핀 뺀 수술한 날짜로부터 그렇게.
그 이후에도 계속 통증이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 처음에 통증은 아, 이게 수술한 지도 얼마 안 됐고 해서 있다가 이 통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연스럽게 저절로 없어질 줄 알았는데 통증이 유지가 돼서 병원 몇 군데를 옮겨 다니면서 엑스레이는 엑스레이로 계속 찍고 뭐 물리치료부터 해서 여러 가지 치료를 했었는데 지금까지 통증이 그대로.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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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통증이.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작년 5월부터 지금 12월까지 통증이 1년 넘게 있었다는 얘기고, 그 핀을 뽑고 나서도 이제 통증이 계속 있었으니까 어쨌든 최소 1년에서 1년 한 6개월, 5개월, 6개월 동안 통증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아, 네, 그렇죠. 그쵸, 그쵸. 네, 네.
어떤 어떤 치료 하셨었어요?
이제 한의원에도 한번 이게 병원 치료로 너무 효과가 없다고 느껴서 한의원에 갔었는데 거기서는 그 한의원에서는 막 거의 문전박대 당하다시피 골절이면 그냥 병원 가라 해서 한의원 치료는 여기가 처음.
예. 아, 오케이. 제대로 못 가셔서 여기 소염진통제도 많이 드셔보셨죠?
네. 네네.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처방전으로 먹는 약.
몇 달이나 드셨어요?
그게 뜨문뜨문 먹긴 했는데 총 합치면 한 3달 이상은.
3달 이상. 근데 통증이 잡히진 않았군요.
네. 그러니까 약을 먹으면 먹을 때뿐인 그런
먹을 때는 좀 덜해지긴 하던가요?
살짝 그 많이는 잘 모르겠고 좀 그냥 뭐 심리적인 건지 모르겠는데 조금 덜한 느낌인가 싶을 정도.
효과는 있긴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궁극적으로는 하여간 해결이 안 됐고 1년 지금 한 5, 6개월 동안 계속 아팠던 얘기예요.
네네 네, 네,
1년 5, 6개월이 아니군요. 7개월 가까이 됐어요. 1년 7개월.
네, 네,
근데 아까 이제 조금 아까 설명할 때 여기는 조금 줄었고 이쪽 라인은 여기는 아직 많이 불편하고 여기는 아직 처음하고 비슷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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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좋아요. 여기는 처음에 10개 불편했다 그러면은 개수로 굳이 쳐보면 몇 개 정도 상태인가요?
이 같은 느낌.
그렇죠.
현재
어디에? 손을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이 부분.
강도는요? 이 부위의 강도는 처음에 10개였다 그러면 개수로 치면 몇 개 남았어요?
지금 한 절반 정도로 줄은 것 같은데,
지금 숫자로 치면은 그 부위가 처음에 10개였으면
이게 처음에 10개였는데 지금 한 4 정도까지.
4 정도? 지난주보다도 한 단계는 한 단계 내려갔어요.
네, 지난주까지는 한 5, 6이었는데, 네, 네, 네.
그죠? 위치는 같죠? 그죠?
네네,
맞아요.
그 마지막 통증 같은 느낌? 요것만 없으면 이제 살만한 것도 근데, 네네.
드디어 이제 좀, 어? 이제 좀 기세가 애지간히 꺾였다 하는 게 이제 드디어 느껴지시는 모양인 거죠?
네네,
처음에 10개였으면 지금 몇 개 남았어요?
지금 한 2, 3 정도?
이 정도.
네, 아예 없고요.
일해도 다 괜찮았었어요?
네네네. 지금 일해도 아픈 부위는 이 부위.
오케이. 근데 그 아픈 부위도 일 제대로 그냥 다 해봐도 한 심할 때는 3, 4 정도까지인 건 거죠?
네네. 네네네. 그냥 그 참을 만한 정도의 통증?
지난주에는 막 운동도 다 하고 뭐 다 해봐서 좀 올라왔었다고 그랬는데.
네네. 네. 그때부터 저번 주부터 계속 그냥 할 거 다 하고 있는데, 한 4 정도까지 늘었다가 저번 주에 맞고, 한 3 정도로 줄어서 좀 유지되는 느낌.
예. 오케이. 네. 네. 어쨌든 지금 여기 요만큼 이렇게 불편한 거예요, 그죠? 가로로.
네네.
처음에 세로는 이제 거의 없고, 가로 요만큼 남고, 여기 있던 것도 거의 없어지고, 발바닥도 거의 없어지고, 여기도 없어지고, 여기도 없어지고.
네. 네네. 네.
근데 요만큼 남아있고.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그죠? 제가 처음에 초진 때 이게 기능적인 부분들은 무조건 최소 70%는 무조건 없어질 거라고 내가 얘기했고, 나머지 30%는 그 구조적인 요소 여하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좀 그 영향을 받을 거다 말씀드렸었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네. 근데 그러고 나서 1까지는 아니어도 조금 저 한 0.5 정도? 근데 제가 좀 빨리도 걸어보고 뛰어도 보고 했는데
네. 오케이. 이제 일상 보행 뛰고 뭐 이런 데서는
네, 이제 그런 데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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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평지는 이제 거의 무리 없는 모양인가 본데? 네, 오케이. 아주 일상적인 수준까지는 갔다는 얘기예요.
네, 네, 네.
지금 지난주랑 비교해보면 어떠세요?
그냥 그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그냥 유지되는 느낌 이 정도.
네. 오케이. 여기 좀 괜찮으세요, 요즘? 올라오면
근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만져도 통증이 없어요. 원래 여기가 통증이 있었잖아요.
오케이, 맞아요.
네, 근데 지금 네, 괜찮아요.
어이, 나이스하네.